여러분, 인생을 오래 살아보면 이런 생각 한 번쯤 하게 되지 않나요? 왜 세상은 강한 사람만 살아남는 것처럼 보일까? 마치 강자만이 모든 것을 독식하고 약자는 설 자리를 잃는 것처럼 보이는 냉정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때때로 좌절하거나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동양의 위대한 철학자 노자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의 통찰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만큼 심오하고 강력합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 이 짧은 문장 속에 담긴 심오한 지혜는 단순히 개인적인 삶의 지침을 넘어 사회 전체의 흐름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오늘은 도덕경 칠 편 유약승강의 지혜를 통해 우리가 살아온 인생을 다시 바라보고 앞으로 마주할 수많은 상황 속에서 어떻게 지혜롭게 헤쳐나갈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지금까지 겪어온 수많은 경험들, 그 속에서 강한 힘으로 부딪히는 것보다 부드러움이 오히려 문제를 해결하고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던 순간들 혹시 떠오르시나요? 어쩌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노자의 지혜를 이미 실천하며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아, 노자가 수천 년 전에 말한 게 바로 이런 거였구나 하고 깊은 공감과 함께 무릎을 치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종종 강함만이 세상을 지배하고 뾰족하고 날카로운 태도만이 성공을 가져온다고 착각하지만 노자는 그 이면에 숨겨진 더 큰 힘, 바로 유연하고 부드러운 힘에 대해 역설합니다. 이 힘은 우리 삶의 곳곳에 스며들어 있으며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많은 것을 변화시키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그 깊은 의미를 함께 탐구하며 우리 인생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보는 귀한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부드러움의 잠재력을 함께 발견해 봅시다. 도덕경 칠 편에서 노자는 우주의 근본 원리에 대해 깊이 성찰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천지는 오래 지속된다. 그 이유는 스스로를 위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 구절은 자연의 순리, 즉 자기 자신만을 고집하지 않고 만물을 포용하며 균형을 이루려는 태도야말로 영속성의 비결임을 역설합니다. 즉, 자기 자신만을 앞세우거나 특정 이익만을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천지가 영원히 존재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어서 노자는 이러한 천지의 이치에서 비롯된 인간 세상의 지혜를 제시하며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는 핵심 사상, 즉 유약승강을 펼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드러움은 단순히 물리적인 약함이나 무력함을 의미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겉으로는 유연하고 형태가 없어 보이지만 속으로는 어떠한 압력에도 쉽게 굴하지 않는 단단한 내면의 힘을 의미합니다. 마치 갈대처럼 바람에 흔들리지만 결코 부러지지 않는 강인함과도 같습니다. 외형적으로는 흔들리고 유동적일지라도 그 본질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굳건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자가 말한 유약입니다. 이 유약함은 단순한 회피나 포기가 아니라 더 큰 목적을 위한 전략적 유연성이며 본질적인 강함을 품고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스스로를 주장하지 않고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며 그 안에서 지속 가능한 존재의 방식을 찾아내는 지혜가 바로 노자가 말하는 유약승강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유약함은 곧 변화에 대한 수용력이며 갈등을 조화롭게 해결하는 능력의 근원이 됩니다. 노자는 자연을 가장 위대한 스승으로 삼았습니다. 그의 철학은 자연의 현상을 관찰하고 그 속에서 삶의 깊은 진리를 발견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여러분도 자연의 경이로운 현상들을 통해 유약승강의 원리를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첫째, 물이 바위를 뚫습니다. 물은 가장 부드럽고 형태가 없어 보이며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쉼없이 흐르며 끊임없이 작은 힘을 가함으로써 결국 단단한 바위마저 깎아내고 변화시킵니다. 이 모습은 부드러움이 단순히 정지된 상태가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인내를 통해 강함을 극복하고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겉보기에는 아무런 힘도 없어 보이는 물이 쌓이고 흐르는 과정에서 가장 견고해 보이는 바위도 마침내 자신의 형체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둘째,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기 때문에 꺾이지 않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칠 때 똑바로 서서 강하게 버티려는 나무는 그 강한 저항 때문에 오히려 부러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유연하게 바람에 몸을 맡기고 흔들리는 나무는 바람의 힘을 흡수하고 분산시키며 살아남아 폭풍이 지나간 후에는 더욱 깊이 뿌리내리고 성장합니다. 이는 변화와 역경에 대한 유연한 대응이 생존과 성장의 필수 조건임을 시사합니다. 강한 저항보다는 유연한 수용이 더 큰 강인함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셋째, 아기는 가장 약하지만 생명력은 가장 강합니다. 갓 태어난 아기의 몸은 부드럽고 연약하여 작은 충격에도 쉽게 다칠 것 같지만 놀랍게도 그 유연함 덕분에 어떠한 충격에도 쉽게 부러지지 않습니다.
또한 그 연약함 속에는 무한한 성장 가능성과 세상의 어떤 것보다 강한 생명력이 담겨 있습니다. 아기는 본능적으로 세상을 탐험하고 배우며 자신을 성장시킵니다. 노자는 이런 자연의 모습을 깊이 관찰하며 통찰합니다. 부드러움은 강함을 이긴다. 자연의 섭리 속에서 우리는 유약함이 단순한 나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지속 가능하고 궁극적인 힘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물처럼 유유히 흘러가고 나무처럼 바람에 흔들리며 아기처럼 유연한 자세로 삶을 대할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자신을 지키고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진정한 강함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끊임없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긴 여정을 살아오면서 수많은 희로애락을 겪어보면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는 진리가 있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겉으로 드러나는 힘을 과시하며 소리 지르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젊을 때는 자신의 주장과 옳다고 믿는 신념을 강하게 내세우며 내가 옳다고 우기던 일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점차 삶의 폭넓은 경험과 지혜를 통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상대방의 입장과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포용하게 됩니다. 이는 유약승강의 지혜가 우리 삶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과정이며 타인의 다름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진정한 포용력을 갖추게 됨을 의미합니다. 가족 간의 갈등 상황에서도 강하게 밀어붙이거나 자신의 의견만을 고집할 때보다 한 발 물러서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부드럽게 대화하며 공감할 때 문제가 훨씬 더 잘 풀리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강압적인 방식은 단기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장기적으로는 더 큰 갈등과 불만을 야기하고 관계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드러운 소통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접근은 관계의 근본적인 회복을 돕고 상호 존중과 신뢰를 쌓아갑니다. 우리의 건강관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몸의 한계를 무시하고 무리하게 운동하거나 억지로 식단을 조절하는 것보다 몸의 미세한 신호들을 귀 기울여 듣고 자신의 컨디션에 맞춰 천천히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자신의 몸을 혹사시키는 강한 운동보다는 자신의 컨디션에 맞춰 유연하게 조절하는 운동이 지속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 됩니다. 이처럼 노자가 말한 유약승강의 지혜는 우리가 살아온 인생 속에서 이미 자연스럽게 실천되고 있는 모습이며 우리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터득해온 삶의 방식입니다.
고집을 내려놓고 유연하게 대처하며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진정한 강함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수많은 경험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시니어 세대는 이러한 삶의 지혜를 이미 체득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지혜롭고 풍요롭고 평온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나약함의 표현이 아니라 삶의 깊은 통찰에서 우러나오는 현명한 삶의 기술이자 지혜입니다. 노자가 말한 부드러움은 결코 포기나 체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이며 전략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치열한 논쟁의 장에서 자신의 의견만을 고수하며 이기려고 하기보다 잠시 멈춰 서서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오히려 상대가 마음의 문을 열고 진솔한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상대방을 꺾고 무릎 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얻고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라는 것을 아는 지혜로운 태도인 것입니다. 억지로 이기려 들면 관계는 손상되고 문제 해결은 더욱 요원해질 뿐입니다. 또한 오랜 시간 굳어진 자신의 고집을 내려놓고 유연하게 생각할 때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관점과 창의적인 문제 해결의 길이 보입니다. 때로는 자신의 생각에 갇히기보다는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하고 타인의 의견을 경청할 때 미처 생각지 못했던 혁신적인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고의 유연성이 곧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됨을 보여줍니다. 감정적으로 격앙되어 대응하기보다 차분하고 부드럽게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전달할 때 관계는 오히려 더욱 깊어지고 견고해집니다. 화를 내거나 비난하는 대신 차분하고 진솔하게 자신의 감정을 전달할 때 상대방은 신뢰를 느끼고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감정적인 강함은 순간적인 파괴력을 가질지 모르지만 부드러움은 관계를 지속시키고 성장시키는 힘을 가집니다. 부드러움은 겉으로 드러나는 약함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고 변화를 이끌어내는 보이지 않는 강력한 힘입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에게 맞춰주는 수동적인 태도가 아니라 상황을 전체적으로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접근 방식을 택하는 현명한 전략입니다. 부드러움 속에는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담겨 있으며 이러한 마음이 결국 강한 관계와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노자는 이를 통해 진정한 강함은 외형적인 힘이 아니라 내면의 유연함과 지혜에서 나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으며, 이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삶의 지침이 됩니다. 세계의 역사를 돌아보면 부드러움의 힘으로 강함을 이겨낸 수많은 사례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인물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폭력적이고 강압적인 힘만이 능사가 아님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조선시대의 위대한 성군 세종대왕은 강압적인 통치 방식 대신 설득과 배려를 통해 신하들을 움직였습니다. 그의 애민정신과 신하들과의 활발한 소통, 그리고 학문에 대한 깊은 이해는 강력한 리더십의 근간이 되었고, 이는 한글 창제를 비롯하여 조선의 문화와 과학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킨 황금기를 이끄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부드러움이 어떻게 강력한 국가를 건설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둘째, 인도의 정신적 지도자 마하트마 간디는 폭력과 무력, 투쟁 없이 오직 비폭력 불복종 운동이라는 부드러운 저항 방식을 통해 나라를 독립으로 이끌었습니다. 당시 세계 최강 대국이었던 영국 제국주의의 강압적인 힘에 맞서 간디는 침묵과 단식, 평화 시위와 같은 부드러운 방식으로 전 세계의 양심을 일깨우고 결국 인도의 독립을 쟁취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투쟁은 부드러움이 물리적인 강함을 어떻게 압도할 수 있는지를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셋째, 동양병법의 최고 경전인 손자병법의 저자 손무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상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직접적인 충돌과 물리적인 힘의 사용을 피하고 전략과 지혜, 외교적 수단을 통해 상대를 제압하고 승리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효율적인 방법임을 강조합니다. 진정한 승리는 상대를 완전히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손실 없이 목적을 달성하는 데 있다는 그의 통찰은 부드러움이 곧 최고의 전략임을 증명합니다. 이들은 모두 부드러움의 힘을 깊이 이해하고 있었으며 이를 삶과 통치, 투쟁의 방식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겉으로는 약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역사의 흐름을 바꾼 위대한 인물들입니다. 이들의 사례는 부드러움이 단순히 수동적인 태도가 아니라 적극적이고 현명한 전략으로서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강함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강함마저 포용하고 변화시키는 힘, 그것이 바로 유약승강의 위대한 지혜인 것입니다.
이처럼 역사는 부드러움의 잠재력과 그 승리 가능성을 끊임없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위대한 노자의 유약승강 지혜를 오늘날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하고 적용할 수 있을까요? 시니어 세대 여러분께서 충분히 공감하고 쉽게 시도할 수 있는 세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해 드립니다. 첫째, 말을 부드럽게 하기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투 하나만 바꿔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놀랍도록 긍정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나 손주에게 어떤 불만이나 요청사항이 있을 때 습관적으로 왜 그렇게 했어? 하고 다그치기보다는 무슨 일이 있었니? 힘든 일은 없었고? 라고 따뜻하게 물어보세요. 비난이나 질책의 말투는 상대방의 마음을 닫게 만들지만 이해와 공감을 담은 부드러운 말은 관계의 벽을 허물고 진솔한 소통을 원활하게 합니다. 이러한 작은 언어 습관의 변화가 갈등을 줄이고 신뢰를 쌓는 중요한 첫걸음이 됩니다. 둘째, 고집을 조금 내려놓기입니다. 오랜 세월을 살아오면서 쌓인 경험과 지식은 물론 소중한 자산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방식만이 옳다고 믿는 고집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내 방식이 항상 정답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유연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사회에서는 젊은 세대의 새로운 관점이나 시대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열린 마음이 더욱 중요합니다. 자신의 고집을 조금 내려놓고 타인의 의견에 귀 기울일 때 새로운 가능성과 관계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유연함은 곧 지혜의 상징입니다. 셋째, 감정보다 호흡을 먼저입니다. 살다 보면 화가 나거나 답답하고 짜증이 나는 순간들이 분명히 찾아옵니다. 이러한 격앙된 감정은 순간적인 판단을 흐리게 하고 자칫 후회할 만한 말이나 행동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감정이 치밀어 오를 때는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 잠시 멈춰 서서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단 몇 초간의 심호흡만으로도 흥분된 감정을 가라앉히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드러움은 마음의 여유에서 시작되며 이 여유는 곧 현명한 대처로 이어집니다. 이 세 가지 실천은 결코 큰 노력이나 엄청난 변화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행할 때 여러분의 일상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놀랍도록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부드러움은 결코 약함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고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를 이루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이 작은 실천들을 통해 유약승강의 지혜를 여러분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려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긴 여정을 거쳐오며 이미 수많은 교훈을 얻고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근본적이고 깊은 지혜는 바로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는 노자의 통찰입니다. 이 진리는 단순히 고리타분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강력하게 울림을 주는 보편적인 진실입니다. 노자의 말처럼 부드러움은 겉으로 드러나는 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는 힘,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지속되는 힘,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관계를 변화시키는 심오한 힘을 의미합니다. 이 힘은 겉으로 요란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모든 것을 유유히 포용하고 변화시키는 근원적인 에너지와도 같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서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면 어떨까요? 말 한마디, 행동 하나라도 조금 더 부드럽고 유연하게 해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건네는 따뜻한 미소, 친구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하는 태도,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부드러운 말 한마디, 이 모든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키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더 평온하고 조화롭고 궁극적으로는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부드러움 속에서 진정한 강함을 찾고 그 강함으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아름답고 의미 있게 가꾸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평온하고 지혜로운 삶은 바로 이 부드러움에서 시작되며 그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유약승강의 깊은 지혜로 더욱 빛나기를 간절히 응원합니다. 이 지혜가 여러분의 삶의 영원한 등대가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을 내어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노자 도덕경의 또 다른 깊은 지혜를 통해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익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제공하는 콘텐츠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영감과 지혜를 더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립니다.